마석 보이네, 마석. 호시 형 저거 또 마석 얘기했겠네.
아, 100%죠.
마석.
아, 제 공연이 마석이거든요. 야, 다 알아. 널 몇 년을 봤는데. 인터뷰에서 우리 데뷔한 지 한 4년이 됐는데 갑자기 되게. 와, 진짜 얘기했어. 와, 여러분 지금 옆에서 바로 내렸어요.
저쪽으로 빠지면 우리 집이야. 저쪽으로 빠지면 우리 집이 나왔어. 아까 우리 집에 지나온 거야 지금. 우리 집이었어 아까.
문 열어봐, 문 열어봐.
저거 마석 우리 집이라고. 저거 야, 대박이야.
뭐라는 거?
형, 우리 진짜 대박인 게 뭔 줄 알아? 화도랑 마석 나왔잖아. 내가 아, 딱 봐도 저쪽 차 이제 호시 형이 저기 우리 집이라고 얘기하겠네 했는데 형이 옆에서 손 하면서 우리 집 우리 집 이러면서 가는 거야.
뭐라고?
그냥 마석이랑 거기 보고 딱 봐도 저쪽 차에서 호시 형이 또 저기 지네 집이라고 소리 지르겠네 이랬는데 우리 집이야. <laughs>